이번 죽림 양우내안애 아파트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34평 9평대로 먼저 보면요. 지금 한 3억 중반대까지 내려왔다가 지금은 어느 정도 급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매매, 전세, 월세 모두 다 지금 이렇게 급하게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 거래된 내용을 좀 먼저 보겠습니다. 4억 800, 3억 8,150, 3억 5,900, 그 다음에 3억 6,500, 그리고 3억 5천, 3억 8천 이렇게 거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반대 3억 5천대 이런 매물보다는 앞으로는 이제 4억대 매물들, 4억 그리고 3억 후반대 매물들이 조금 더 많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지금 매물은 없는 상황, 월세도 전세도 없는 상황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와 보시면요. 전체 면적 중에 일단 34평 9평으로만 먼저 보겠습니다. 양호도 엄청나게 지금 매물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4억대 매물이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으로 필터링 했고요. sorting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비싼 매물은 4억 2천입니다. 지금 보시면 102동 여기죠. 남서향입니다. 4층인데 4억 2천. 여기 바라보는 매물이 4억 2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도서관이 생기고 또 학교가 여기 부지기 때문에 양호에서 이렇게 걸어오든 이렇게 걸어오든 가깝습니다. 그리고 도서관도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지금 양호 아파트가 조금 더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호 관심 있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도와드릴 거고요. 앞으로 이제 양호도 지금 매물이 줄어들고 전월세가 없는 상황입니다. 800세대가 넘는 여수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단지인데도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전월세가 지금 급감하고 있다. 전월세가 급감하기 때문에 매매를 어느 정도 치고 올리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프라우드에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양호나 젠트리스나 호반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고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